오늘은 전국이 흐리고 매우 쌀쌀한 하루였습니다. 저녁부터 점차 내리기 시작한 비는 밤사이 전국으로 확대되겠고 돌풍과 벼락을 동반하며 월요일인 내일 아침까지 이어지겠는데요. 낮 동안에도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다가 늦은 오후부터 날이 개겠습니다. 다만 비구름 뒤로 황사가 유입되면서 내일 새벽부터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미세먼지 농도가 높아질 가능성이 있겠는데요. 그럼 자세한 내일 날씨 살펴보시죠. 내일 우리나라는 저기압의 영향을 받아 아침까지 비가 내리고 낮 동안에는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이후 오후부터는 중국 상해 부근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어 날이 개겠고 점차 하늘빛도 맑아지겠습니다. 다만 찬바람이 강해 기온이 많이 낮지 않더라도 체감은 종일 쌀쌀하겠는데요. 특히 해안 지역을 중심으로 바람이 초속 10m 내외까지 매우 강하게 불겠습니다. 시설물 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한편 비구름 뒤로 황사가 유입될 가능성도 있겠습니다. 때문에 내일 새벽 사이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미세먼지 농도가 높아질 가능성이 있겠고 중부지방도 일시적으로 농도가 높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화요일에는 대체로 맑은 하늘을 보이겠지만 수요일에는 전국에 또 한 번 비 소식이 있습니다. 수능인 목요일은 충남과 전라도에 첫눈이 내릴 가능성이 있겠고 기온이 매우 큰 폭으로 떨어지면서 서울도 첫 영하권 추위에 접어들 것으로 전망됩니다. 비가 내리면서 매우 쌀쌀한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외출 시 두툼한 겉옷을 챙겨주시는 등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내일의 날씨였습니다.